안녕하세요. 역사길잡이 최정입니다. 오늘은 통일된 신라사회 두 번째 시간 신라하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하대는 왕권이 점점 약하되 사회가 혼란하되 하대 신라하대에 대해서 배울 텐데, 신라하대에는 어떠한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는지, 특히 독서삼품과, 김헌창의 난, 김법문의 난, 그리고 장보고, 이러한 어떠한 내용들이 시험에 잘 나오는지를 제가 콕콕 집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러면 신라 중대 마지막 왕이었던 혜공왕 이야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공왕은 경덕왕의 아들인데 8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768년에는 96각간의 난, 특히 이 각간이라고 하는 것은 골품제에서 최고 등급이었던 이벌찬을 뜻하는데, 무려 96명의 각간들이 서로 얽히고 뒤설켜서 이 96각간의 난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만큼 왕권이 위협받고 사회가 혼란했습니다. 결국 780년 김지정의 난으로 왕과 왕비가 살해되고 이 난을 진압하게 되었었던 김양상이 선덕왕으로 왕위에 즉위하게 되는데, 이 선덕왕은 무열왕계 후손이 아니라 내물마립간 있죠. 이 내물왕의 10대 손입니다. 이제 780년 선덕왕이 즉위하게 되면서 신라 하대 사회가 시작되게 됩니다. 신라 하대 사회를 열었었던 선덕왕이 785년에 죽게 되자 가장 강력한 왕위 계승 후보가 누구였느냐? 무열왕의 6대 손이었던 김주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내물왕의 12대 손이었던 김경신과 왕위를 둘러싸고 한판 붙었겠죠? 누가 이겼느냐? 내물왕의 12대 손이었던 김경신이 승리하게 되면서 원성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왕위 계승 다툼에서 밀려났었던 김주원은 당시 명주, 지금의 강릉의 군왕, 작은 지역의 왕으로 행세하게 되는데, 당시 김경신, 원성왕도 왕위 계승 다툼에서 밀려난 김주원을 그 지역은 지배하게끔 살짝 인정했겠죠. 그래서 이 김주원은 지금의 강릉 김씨의 시조가 되게 됩니다. 어쨌든 왕위를 둘러싸고 무열왕계와 내물왕계가 치열하게 대립했다가 무열왕계가 밀려나게 됩니다. 이러한 불만을 품고 나중에 김주원의 아들이었던 김헌창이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원성왕 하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업적이 788년에 독서 삼품과를 실시했다는 점입니다. 신라 최고 대학으로 신문왕이 국학을 설치했었죠. 이 국학의 학생들에게 독서 능력에 따라 가지고 상중하 이렇게 삼품으로 나누어서 관리로 임용하겠다. 그런데 신라 사회는 어떤 사회였죠? 골품제 사회라고 해서 뼈 품질에 따라서 인생이 완전히 결정돼 버리죠. 이러한 폐쇄적인 골품제 사회 때문에 이 독서 삼품과가 제대로 실현되지는 못합니다.
어쨌든 원성왕 때 독서 능력에 따라 가지고 관리들을 임용하겠다. 이것이 나중에 고려시대 때 과거 제도로 이어지게 되겠죠. 독서 삼품과를 실시한 왕은 누구다? 원성왕이다. 진골 귀족들의 원성이 자자했었던 원성왕. 왜? 골품제에서 당연히 잘 태어난 진골 귀족들은 시험을 치지 않아도 높은 관직을 차지할 수 있는데 독서 능력에 따라 가지고 관리로 임용하겠다? 원성이 자자했었던 원성왕. 788년에 독서 삼품과를 실시한 것도 순서 문제로 좀 잘 나오죠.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요? 팔팔한 친구들을 관리로 취하겠다. 788년. 팔팔한 친구들을 관리로 취하겠다. 788년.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네요. 독서 삼품과 실시로 진골 귀족들의 원성이 자자했던 원성왕. 무열왕계 6대 손이었던 김주원을 누르고 왕위를 차지하게 되면서 이 무열왕계 왕손들에게도 원성이 자자했었던 원성왕. 결국 김주원의 아들이었던 김헌창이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왕이 헌덕왕입니다. 이 헌덕왕은 자신의 조카였던 애장왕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인물인데 이 헌덕왕 때 아주 중요한 사건이 터집니다. 김주원의 아들이었던 김헌창이 자신의 아버지가 왕이 되지 못한 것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 유명한 김헌창의 난입니다. 822년. 빨리 우리 아버지 원수를 갚자. 빨리 하면서 우리 아버지 원수를 갚자. 김헌창의 난. 김헌창은 당시 웅천주 도독이었죠. 전국을 구주 오소경으로 나누었었는데 주의 장관을 도독이라고 하죠. 요즘으로 치면 웅천주 도독은 충남 도지사급에 해당되겠네요. 충남 도지사급이었던 이 김헌창이 자신의 아버지가 왕이 되었으면 자신도 왕이 되겠죠. 그런데 이 시중까지 역임했었던 김헌창이 충남 도지사급으로 밀려나게 되니까 얼마나 불만이 더 쌓였겠습니까? 결국 김헌창을 중심으로 이 신라를 부정하는 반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국호를 장안, 연호를 경운, 822년 김헌창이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신라 사회가 완전히 반으로 쪼개질 정도로 치열한 반란이었었는데요. 헌덕왕은 이 김헌창의 난을 겨우 진압하게 되고 김헌창은 자결함으로써 김헌창의 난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로부터 3년 뒤였던 김헌창의 아들 김법문이 여주 고달산을 중심으로 들고 일어나게 되는데 북한산주를 공격하려고 했으나 이 북한산주 도독이었던 총명에게 진압되게 되면서 김법문의 난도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김헌창, 김법문의 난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서 이제 무열왕계 왕손들은 왕위 계승 다툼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됩니다. 이제 무열왕계 왕손들은 진골 귀족에서 이제 육두품으로 강등되게 되는 수모를 겪게 되는데 어쨌든 헌덕왕 때 김헌창의 난이 일어났다는 점, 헌, 그리고 이름이 헌창이죠.
세창이었으면 아마 성공했을지도 모르겠죠. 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왕이 흥덕왕입니다. 이 흥덕왕 때 중요한 역사적 인물이 있죠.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인물, 바로 장보고. 장보고는 완도 섬사람 출신으로서 철저한 경주 중심의 신라 사회에서는 출세하기가 힘들었겠죠. 그래서 중국으로 넘어가서 이 무예 실력을 뽐내서 무령군 소장으로까지 활약하게 됩니다. 신라 사회로 돌아온 장보고는 당시 왕이었던 흥덕왕을 찾아뵙고는 많은 신라 사람들이 이 중국 해적들한테 끌려가가지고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 저에게 군대만 있으면 이 많은 해적들을 소탕해버리겠다. 그러니까 흥덕왕이 콜하면서 장보고에게 1만 명의 군사를 주게 되고, 장보고는 지금의 완도, 전복이 유명한 곳이죠. 이 완도에다가 청해진을 설치하게 됩니다. 이곳은 이제 무역과 군사 기지로서의 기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해적들도 소탕하고 중국, 일본을 연결하는 이 해상무역 기지로서 당시 해상왕으로 불릴 정도로 장보고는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흥덕왕이 죽고 치열한 왕위 계승 다툼이 펼쳐지게 되는데, 김우징이라는 사람이 왕위 계승 다툼에서 밀려나다 보니까 누구에게 도움을 청했느냐? 청해진에 있는 장보고에게 군대를 요청하면서 나를 만약에 왕이 되게 해준다면 장보고의 딸을 내가 왕비로 맞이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게 됩니다. 결국 장보고는 이 군대를 동원해서 김우징을 왕으로 앉히는데 성공하게 되었으니 이 사람이 바로 신무왕입니다. 신무왕은 즉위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게 되고 이 약속을 못 지키게 되겠죠. 그 약속이 누구한테 넘어갔을까요? 김우징의 아들이었던 이 문성왕이 이제 장보고의 딸을 왕으로 맞이하려고 하니까 누가 반대했을까요? 신라 경주에 있었던 이 진골 귀족들이 미친 듯이 반대합니다. 장보고는 섬사람, 해도 사람으로서 미천한 신분이다. 어떻게 장보고의 딸을 왕비로 맞이할 수 있느냐, 이렇게 반대를 하게 되니까 장보고가 상당히 신경 쓰였겠죠. 장보고와 아버지가 약속한 것도 있고 장보고가 불만을 품고 청해진에서 반란이라도 일으키게 된다면, 그래서 사람 염장을 보내서 장보고와 술을 먹고 취한 틈을 타서 염장이 장보고를 찌릅니다. 이렇게 되면서 장보고는 허무하게 생을 마감하게 되고 이 청해진은 결국 혁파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청해진에 있던 사람이 당시 벽골군, 지금의 전북 김제로 이동하게 되고 청해진은 해체되게 되면서 동아시아에서 해상왕으로 불리던 이 장보고와 청해진, 허무하게 결말을 맞이하고 맙니다. 사람의 아픈 부위를 후벼 팔 때 염장 지른다고 하죠. 이렇게 염장이 장보고를 찌르죠. 염장 지릅니다. 여기서 염장 지르다는 말이 나왔다고 역사적으로도 이야기하죠. 염장 지르다. 장보고의 청해진 설치가 828년이죠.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요? 장보고에서 빨리 팔아라.
장보고에서 빨리 팔아라. 828년. 그리고 흥덕왕은 사치금지령을 내리게 되는데 당시 진골귀족들이 노비수는 무려 3천여 명, 반찬수는 50여 가지, 거기다가 집에다가 금을 넣어가지고 호화스럽고 사치스럽게 꾸몄었던 금입택, 금이 들어가 있는 집, 이처럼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니까 834년에 사치금지령을 내려서 사치를 금지하려고 했지만 이제 신라 사회가 점점 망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치금지령을 내렸지만 진골 귀족들의 사치는 여전했습니다. 이처럼 흥덕왕 때 장보고 그리고 사치금지령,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죠. 장보고에서 사치를 금지하라니 흥! 신라하대 마지막으로 살펴볼 왕이 진성여왕입니다. 이 진상여왕이 아니라 진성여왕. 이 진성여왕 3년조 기사가 아주 시험에 잘 나오죠. 진성여왕 3년은 889년. 여러 주군이 세금을 바치지 않아 가지고 나라 살림이 좀 어려워졌다. 그래서 왕이 사자, 심부름꾼을 보내가지고 세금을 독촉하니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다. 그 대표적인 농민 봉기가 바로 사벌주, 지금의 상주, 이 경상도의 상주에서 원종과 애노가 들고 일어났으니 최초의 농민 봉기로 불리죠. 그리고 적고적이라고 해서 붉을 적, 바지 고자, 무리 적자, 빨간 바지를 입은 농민 반란군이 신라 사회를 흔들었습니다. 거기다가 당나라에 유학 갔다가 돌아왔었던 이 최치원, 토황소 격문으로 유명하죠. 황소, 사람 이름입니다. 이 황소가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 황소를 토벌하는 격문을 이 최치원이 써가지고 황소가 이 토황소 격문을 읽다가 놀래가지고 침대에서 떨어졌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죠. 최치원이 당나라에 유학 갔다가 빈공과에 합격하고 당나라에서 관리 생활을 하다가 이 고향이 그리웠겠죠. 그런데 신라로 돌아왔더니 신라 사회는 골품제의 모순으로 완전히 썩어가고 무너져가고 있었죠. 그러한 무너진 상황을 개혁하기 위해서 진성여왕에게 시무 10여 조를 이렇게 건의했지만 진성여왕은 이 시무 10여 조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최치원은 관직을 포기하고 이 지방으로 낙향하게 되는데 어쨌든 신라 사회가 완전히 문드러지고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지방에서 이 지방 세력이 성장하고 있었으니 그 유명한 세이호, 세이저, 호호저, 바로 호족입니다. 호족은 오랫동안 지방에서 세력을 키웠던 촌주 출신도 있었고 중앙 진골귀족이 권력 다툼을 하다가 밀려나가지고 지방으로 낙향한 세력도 있었고 해상에서 이렇게 세력을 키웠던 해상 세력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성주, 장군으로 불렸었던 이 지방 세력은 지방에서 독자적인 세력권을 형성하면서 세금도 이 백성들에게 거두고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겠다, 이렇게 독자적인 지방 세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호족들은 성주, 장군으로 불리면서 힘은 있었죠. 그런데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바로 아이디어, 이 내생남이 필요했겠죠. 그 내생남을 바로 신라사에 가장 불만이 많았었던 육두품과 손을 잡게 되면서 대표적인 반신라 세력으로 형성되게 됩니다. 호족과 육두품. 이 호족들은 이제 사상적 기반도 필요하겠죠. 이 사상적 기반으로 선종과 풍수지리설을 끌어들입니다. 선종은 불교 종파 중에 하나인데 교리를 중시하는 교종, 그리고 참선을 중시하는 선종. 이 교종은 교리를 중시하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겠죠. 교리 공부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들일 수 있는 중앙 진골 귀족과 비교되는 이 선종, 참선은 이렇게 눈 감고 딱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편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호족들에게 상당히 좀 매력적이겠죠. 이처럼 교종보다 좀 쉬웠었던 선종이 호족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게 되면서 신라 하대에는 이 선종 구산, 선종의 9개의 종파가 각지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풍수지리설은 인간이 어디에다가 땅과 터를 쓰냐에 따라 가지고 길흉화복이 결정된다. 쉽게 말하면 신라 경주의 땅의 기운은 다했다. 이제 망할 때가 되었다. 호족님이 계시는 그곳이 길지이고 명당이다. 이처럼 호족의 권위를 올려주는 것이 바로 풍수지리설입니다. 이처럼 호족의 권위를 올려주는 사상적 기반이 선종과 풍수지리설이라는 점까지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태조 왕건, 궁예, 견훤이 나오게 되는 후삼국 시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